아멘. 함께 찾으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백팔십오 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이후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바와 같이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시는 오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두 번째 나타나셨고, 그리고 이십일 장 초반에 일곱 명의 제자가 함께 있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때 베드로가 아, 이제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갈릴리로 가겠다 라고 할 때에 다른 제자들이 함께 동행하겠노라 라고 말하고 갈릴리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일상생활로 복귀했습니다. 복귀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경험과 지식, 능력에 따라서 고기 잡는 일로 복귀하여서 고기 잡는 아, 그 일을 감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아, 그런데 아, 그들의 능력과 경험, 노하우를 가지고 그 일을 할 때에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물 오른쪽에 던지라 말씀하시고, 그때 백오십세 마리의 고기를 잡게 되고, 그렇게 많은 숫자의 고기가 잡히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역사가 일어나는 장면을 오늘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열매를 풍성히 얻을 수 있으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열매 맺지 못하는 제자들의 삶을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구조상 이십 장에서 완벽하게 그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장에 갑자기 다른 장면이 펼쳐지는 것이죠. 그래서 책이나 소설로 따져보자면 이것은 에필로그에 해당합니다. 결말까지 다 지었고 이제 에필로그로 일상의 삶으로 돌아간 제자들의 모습을 그려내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섬기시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너무나 놀랐습니다. 예수님이 부활된 몸을 입고 계셨기 때문에 단번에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미 제자들은 부활하신 것을 알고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이신 것을 확신, 정확하게 알아보지는 못했지만 아, 주님이시구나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묻는 자가 없었지요. 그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조용히 그들과 함께 하시며 조반을 준비해 주십니다. 조반을 준비해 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나는 섬기러 이 땅에 오셨다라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신 장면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섬기는 것 같이 너희도 이제 섬기는 사역을 감당하여라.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으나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와 함께 한다면, 나와 함께라면 너희들은 많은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 대목입니다. 십이 절 하반부의 말씀을 보니까 조반을 먹으라 말씀하시고 십삼 절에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그들에게 떡을 나눠주시고 생선, 마치 그런 것과 같습니다. 어, 자녀들을 어, 이제 먹일 때에 부모들이 이제 가시를 발라내주고 이제 살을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먹기 좋게끔 자녀들에게 주는 것처럼 예수님께도 께서도 지금 그러한 모습으로 제자들을 섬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참 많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복잡한 감정이 함께 들었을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나무라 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그들과 함께 하시며 밥을 함께 드시는 식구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이죠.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방인들과 겸상하는 것을 금할 정도로 밥을 함께 먹는다라는 것은, 누구와 함께 식사를 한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너희들은 나와 함께 하는 동일한 존재들이다라는 것을 나타내시며 이렇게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고 계신 모습입니다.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는가? 그것은 우리가 가진 지식이나 어떤 노하우나 어떤 배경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예수님께서 주신 그 섬김의 모습을 본받을 때에 우리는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돼 있다. 사명을 주시며 그들을 정말로 진정한 사명의 길로 보내시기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승천 전에 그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서 말씀을 볼 수 있듯이 승천 전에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특강을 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시각을 열어주시려고 노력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확실하고 명확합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예요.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런 예수님께서 지금 그 사명을 안겨주시는 이 사명을 우리도 동일하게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와 함께라면, 주 예수와 언제나 동행한다면 우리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실 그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섬기러 오셨듯이 우리도 섬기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묻지 않으시고 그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시며 함께 식사하기를 원하셨던 예수님의 그 따뜻하신 모습을 통해서 제자들은 그 어떤 질책과 꾸짖음의 말보다도 더 큰 메아리로 그들의 삶 가운데, 가슴 가운데 메시지로 들려왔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 모습 본받길 소망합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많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메시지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